아, 가을은 역시 독서의 계절이지. 이렇게 조용히 책을 읽는 시간이 제일 좋은데. 아, 진짜 제대로 고쳐야 하는 건 알지만 지금 당장 사람을 부를 수도 없고 돈도 없단 말이야. 일단 오늘 밤만이라도 조용히 지낼 방법이 없을까? 좋아. 전문가를 부르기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맥가이버 펭코의 첫 번째 도전! 소음 응급처치 편! 지금부터 시작이야. 첫 번째 목표는 이 녀석. 나중에 경첩을 교체해야겠지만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고. 놀랍게도 연필 하나면 돼. 사비 연필처럼 심이 무르고 진한 게 더 좋아. 연필심을 눕혀서 경첩에 접히는 부분 위아래로 흑연가루가 묻어날 정도로 꼼꼼하게 칠해줘. 그 다음에는 문을 여러 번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흑연가루가 골고루 퍼지게 하는 게 중요해. 이게 금속 표면 사이에 흑연 입자들이 들어가 마찰을 줄여주는 임시 윤활제 역할을 하는 원리래. 바람만 불면 덜컹 덜컹. 이건 창틀에 미세한 틈이 있어서 그래. 창틀을 바꾸는 건 너무 큰 공사잖아. 당장 잠 못 자는 것부터 해결하자고. 두꺼운 종이나 다 쓴 택배 상자 조각을 준비해서 틈새에 빡빡하게 들어갈 정도로 단단하게 여러 번 접어줘. 이걸 쇠개처럼 틈에 꽉 끼워 넣어서 진동 자체를 막아버리는 거지. 결국 창문과 창틀 사이의 틈을 물리적으로 메워서 진동이 발생할 공간을 없애는 원리야. 걸을 때마다 삐걱. 이건 마룻바닥 나무판들끼리 서로 비벼지면서 나는 소리야. 마루를 새로 깔기 전까지는 이렇게 버텨보자고. 이럴 땐 베이비 파우더가 최고야. 소리가 나는 틈새 주변으로 파우더를 솔솔 뿌려주고 발로 가볍게 여러 번 밟아서 파우더가 틈 안으로 스며들게 해줘. 마지막으로 마른 걸레나 휴지로 남은 가루를 깨끗하게 닦아내면 끝! 파우더의 아주 미세한 입자들이 나무판 사이의 마찰을 줄여주는 원리래. 마치 아주 작은 구슬 베어링 같은 역할을 하는 거지. 앉을 때마다 삐걱거리는 의자는 대부분 나사가 헐거워져서 그래. 이건 임시방편이 아니라 기본적인 점검이야. 일단 조여보고 그래도 소리가 나면 그때가 부품 교체할 때인 거지. 집에 있는 십자 드라이버를 가져와서 의자 다리와 연결되는 부분의 나사를 찾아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조여지는 거야. 너무 세게 조이면 나무가 상할 수 있으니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만 꽉 조여줘. 나사가 헐거워지면 부품 사이에 유격이 생겨서 움직일 때마다 서로 부딪히며 소리를 내는데 나사를 조이면 이 유격이 사라져서 소리가 멈추는 원리야. 이건 진짜 응급처치가 시급해. 수도를 고쳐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오늘 밤은 자야 하잖아. 긴 실이나 끈 한 가닥만 있으면 돼. 물이 떨어지는 수도꼭지 끝에 한쪽을 묶고 다른 쪽 끝은 아래쪽 물이 고인 곳까지 닿을 길로 길게 늘어뜨려주는 거야. 물방울이 실의 표면 장력에 이끌려 실을 타고 조용히 흘러내려서 수면에 직접 부딪히는 충격음을 없애는 원리래. 신기하지 않아?
아, 완벽한 수리는 아니지만 적어도 오늘 밤은 조용히 잘 수 있겠어. 때로는 이런 임시방편이 진짜 큰 힘이 된다니까. 이제 진짜 편안하게 쉴 수 있겠다. 오늘 펭코의 응급처치 유용했어? 그렇다면 우당탕쿵 펭코의 성장일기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말고. 안녕!